안녕하세요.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제대로 촬영은 못하고 그냥 이렇게 핸드폰으로 대충 잠깐 나오면 약식으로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와! 개봉! 이거 어떻게 열지? <gasps> 대박이다. 이번에는 완전 대박이 있어요. 제가 저한테만 대박이겠지만 <laughs> 일단 다이어리인데 다이어리 할 때 좀 자세히 다루고 지금은 넘어갈게요. 이게 손만 나오니까 반지라도 껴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무튼 얘 넘어가고. 맛있다. 라떼. 잠시만요. 항상 엄청 갖고 싶었던 책들로만 샀어요. 첫 번째 책은 스페인 작가의 책입니다. 푸른세계, 너의 혼돈을 사랑하라. 스페인의 아마존 베스트셀러라고 하더라고요. 생과 사와 관련된 이야기였는데 잠시만 앞에만 보면 모든 사람에게는 두 번의 생일이 있다. 하나는 태어난 날이고 다른 하나는 삶을 깨우는 날이다. 오늘 나는 삶을 깨었으니 내 두 번째 기념일이다.
그러니까 삶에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런 죽음, 그냥 읽어드릴게요. 내가 책을 잘 알지도 못하는데 괜히 소개해서 이상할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삶과 맞닿은 죽음을, 죽음과 맞닿은 삶을 어쩌면 이토록 경이롭게 그려냈을까. 아이의 몸과 영혼으로 삶과 죽음의 시간을 지나온 사람만이 볼 수 있는 세계라는 생각이 든다 라고 돼 있는 책입니다. 아이가 아니라 청소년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좋은 책인 것 같아요. 제가 소위 청소년 문학 혹은 청소년 소설로 분류되는 책들에 대한 굉장한 제 나름의 인정이 있습니다. 리스펙가 있는 거죠. 내가 리스펙를 한다고 해서 어떻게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청소년을 위한 책이다 라고 나온 책 중에 정말 청소년만 읽어야 되는 책들은 없는 것 같거든요. 오히려 성인을 겨냥한 책들보다 훨씬 더 깊고 그리고 쉽게 풀어져 있고 그런 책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책도 아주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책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어요 라고 할 뻔했어. 이제 책상은 책상이다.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프랑스의 세뜀 파이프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이거 있죠. 이게 결국은 지칭의 문제잖아요. 내가 이것을 파이프가 아니라고 지칭하면 그게 파이프가 아닌 게 되는, 자신의 그 주변에 있는 그런 물건들 있잖아요. 이게 안에 우유인데 컵인데 이건 나는 앞으로 이거를 토리코나라고 부르기로 했어. 그리고 이거는 우유라고 부르기로 했어 라고 본인이 정하는 거예요. 어떤 언어를 전혀 합의되지 않은 자신만의 어떤 언어 기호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식의 아주 기발하고 되게 독특한 삶을 고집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즉 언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안 읽어봐서 내가 지금 하는 생각이 이 책에서 말하는 것과 일맥상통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나름의 지칭에 관련해서 제가 또 관심이 많거든요. 최근에 번역 비교한 그런 것처럼 번역 비교나 우리말 맞춤법을 제가 막 까댔던 그런 영상처럼 합의되지 않은 말을 쓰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갖고 있던 생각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생각하면서 이 책을 한번 리뷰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을 알고 나서 진짜 다른 책들은 뭐야 너무 더럽다. 거의 중고책이다. 근데 이런 거는 또 그래도 아쉬움이 조금 없는 게 이런, 그러니까 중고책, 그러니까 이렇게 된 더러워진 책이 안 보이시죠? 이렇게 더러워진 거 싫다고 오프라인에서 살 수도 없으니까, 이거 오프라인 서점에서 이런 게 나와 있지 않으니까. 작가는 페터 빅셀입니다. 작가 누군지 잠시만 우리 볼까요? 저도 잘 모르거든요. 태어난 곳 별로 안 궁금하고, 문학상? 문학상? 문학상 많이 타셨네요. 아무튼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책을 제가 도서관에서 읽었는데 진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제가 찾던 책이에요. 정말 딱. 그러니까 이것 말고도 영어 역사 또는 근대 영어, 고대 영어 관련된 책들이 있긴 해요. 근데 그 책들이 하나같이 다 절판이 된 거예요. 진짜 전부 다. 그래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이거랑 또 다른 거 한 개가 있었어요. 근데 그것보다는 이거는 제가 직접 그 도서관에서 읽었던 책이라서 도서관에서 이 책을 딱 빌려오자마자 야, 이거는 사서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서 이렇게 다 끄어가면서 봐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샀으면 이 책 좀 비쌌어요. 다른 책들보다. 이런 커버도 그냥 종이 문제집 같은 건데 표지 안 보고 산 몇 안 되는 책인 것 같아요. 영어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었잖아요. 정말 화려한 변화를 겪었죠. 그래서 나쁘게 말하면 굉장히 유연한 문법을 가지고 있고 좋게 말하면 좀 쉬운 문법을 가지고 있죠. 다른 나라의 언어들보다는. 그래서 어떻게 언어들이 영향을 좀 받았는지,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있으면 나오는 저의 첫 단행본 번역책이 어원에 관련된 책이에요. 근데 그 어원이 이렇게 굉장히 학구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쉽게 이렇게 딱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재미삼아 알게 되는 그런 어원 같은 그런 책이긴 한데, 그 책을 번역을 하면서 고대 영어, 그리고 고대 영어라 하면 그 인도 유럽 조어라고는 거 있거든요. 근데 그거랑 그리고 게르만어 이런 데 관심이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번역하다가 중간에 정말 길을 잃고 딴 데로 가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이 들었지만 잘 참고 번역 일을 했었죠. 그리고 그 책은 1월에 나옵니다. 1월에 나오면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첫 바따로 저의 구독자분들께 그 책 첫 바따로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이 책 왠지 똑똑해질 것만 같은 느낌? 나 정말 똑똑해버릴 거야. 이거는 진짜 아우 나 정말 짜증나서. 세금 모르니까 돈이 정말 너무 쓸데없이 많이 나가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개인 사업자는 정말 세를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2021년 목표를 뭐로 삼았냐면, 이건 진짜 확고한 목표, 나만의. 그리고 1년을 잘 유념하면서 한 해를 보내면 나중에도 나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될 것 같은 그 목표가 뭐냐면, 나에게 더 이상의 벌칙은 없다, 벌금은 없다 입니다. 뭔가 날라오기 전까지는 말 잘 하지를 않아요. 근데 이번에도 또 날라왔죠. 벌금이 크진 않지만 아무튼 굉장히 되게 겁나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열심히 좀 공부를 하려고요.
적어도 벌금은 안 내야 되지 않아요? 적어도 뭔가 내가 더 똑똑하게 해가지고 뭔가를 받아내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laughs> 신청해야 되는 걸 안 해가지고 벌금 내고 막 이런 건 진짜 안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걸 했습니다. 그리고 이 책 제가 요새 오베 같은 책? 그런 책을 찾고 있었어요. 유럽 책이면서 좀 편안하게 가슴 따뜻해지는, 그리고 약간 추위가 느껴졌으면 좋겠고 뭐 그런 책을 찾고 있다가 지금은 밀리의 서재로 Take With Me라고 하는 소설을 읽고 있고요. 다른 거 정말 많이 찾다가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지금 내 기분은 이게 아니야 하다가 Take With Me를 드디어 찾았고, 근데 책들이 다 너무 더럽다. 진짜 열받는다, 열받아. 새까매요, 이게. 보이죠? 아무튼 나 다시 본론으로. 이렇게 그런 책을 찾다가 딱 마음에 드는 책이 이거였습니다. 빨간코의 날. 이거 교보 영풍에서 봤는데 거기서 살걸. 너무 더럽다. 손이 막 지저분해졌어. 이거는 핀란드 작가의 책입니다. 그런데 핀란드에서 진짜 인기가 많은 작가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2010년 보이시나? 2010년 핀란디아상 최고 작품상. 겉으로 보면 전혀 안 그래 보이죠. 최고 작품상. 상 받는 책들 다 읽어보면 항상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2004년 핀란드 올해의 젊은 작가상 수상자. 그만큼 이런 걸 받았다는 자체가 굉장히 아무것도 정보가 없이 책을 고르는 것보다야 뭐 훨씬 좋을 것 같아서. 근데 너무 많다. 그 다음, 이 비싼 책. 제가 이번 판을 시킨 지가 꽤 됐는데 한참 걸렸던 이유가 바로 그녀 때문에. Queen of Meryl. 너무 너무 멋있죠? 이게 한글판은 제가 이게 29,000원을 주고 샀는데, 29,000원 주고 샀는데 한글판은 그것보다 약 10,000원 정도, 8,000원인가? 뭐 그 정도가 쌌어요. 그래서 진짜 저 항상 가격 보고 책 사거든요. 이게 원서로 살까 뭐 한국어로 살까 할 때 가격 보고 책을 사는데, 그래서 제 기준이라면 무조건 한글판을 사야 되는 게 맞죠. 그쵸? 저는 가격을 보니까. 근데 이 책은 하드커버라고 하는 거예요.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샀죠. 너무 예쁘죠? 그래서 메릴스트립에 대한 책이었고요. 일단 외국 배우들의 삶, 특히 영화 배우들 삶 좀 궁금하잖아요. 이 배우의 삶을 보는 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Iconic role, heroic deeds, deed 하면 뭐 했던 일, 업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legendary life, 전설적 삶, 메릴스트립의 전설적 삶.
너무 멋있죠? 여러분 이거 사세요. 그냥 꽂아둬도 예쁘지 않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뭔가 국제적이야. 어떤 책으로 얘기를 하면 좋을까? 초격차 아시나요, 여러분? 초격차? 삼성이 썼던 그 초격차랑 좀 질감이 비슷한데 그거 있잖아요. 나를 사랑했던 남자들에게, 아, 내가 사랑했던 남자들에게 그 영화의 주인공이 이렇게 침대 위에서 읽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Run away, Meryl. 메릴 도망쳐. 엄마 메릴. Meryl goes nuclear. 아하, Meryl the Lion. 이건 그거네요. 그 사자왕 윌리엄인가? 그런 어떤 칭호를 흉내낸 거네요. 아, 그러네. 그 왕의 이름을 빌렸고, 맞네. 순교자 메릴, 중세의 메릴, 메릴 the Immortal, 불멸의 왕 할 때 쓰는 것처럼 이게 the 있으면 뭐 알렉산더 대왕 할 때 Alexander the Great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This is the story of how an awkward, ambitious suburban teen from humble beginnings transformed herself into high school homecoming queen.
어색함을 느끼고 어색함을 잘 뻘쭘해하고 그런데 야심찬 그런 한 소녀가 어떻게 아주 미약하게 시작을 해서 고등학교 homecoming queen이 되는지, 그리고 이후에는 당대 최고의 celebrated actress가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적혀 있네요. 하, 재밌겠다. 너무 재밌겠다. 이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이거 올 때까지 기다리느라고. 젤리. 다이어리도 이렇게 샀습니다. 여러분 Take With Me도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그런 책 좋아하는데 여러분은 어떨란가 모르겠네. 그만 먹어야 되는데. 안녕.